샬롬, 사랑하는 가포가족 여러분, 하루 평안하셨는지요? 나라의 최고 지도자가 선출되었습니다. 80%에 육박하는 투표율을 기록하였는데 그만큼 나라에 대한 사랑과 기대가 있다는 것이 느껴집니다. 이제 우리는 선출된 지도자를 위해 기도해야겠습니다. 허물을 볼 것이 아니라 장점을 보고 정직하고 좋은 참모진들이 세워지고 그래서 우리나라를 더 아름답게 세워나갈 수 있도록 지혜와 하나님 경외함을 갖도록 기도해야 하겠습니다. 우리나라 대한민국은 이 마지막 때에 꼭 해야 할 사명이 있는 줄 압니다. 제사장 나라로서 세계 선교에 더욱 앞장서고 구원의 복음을 위해 헌신해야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지도자들의 역할은 매우 중요합니다. 강대국들의 틈바구니에서 좋은 가치를 지켜가며 힘을 잃지 않도록 지도력을 잘 발휘하고 국민들을 한마음으로 잘 품어갈 수 있는 그런 대통령의 역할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우리 모두가 응원하며 기도의 조력자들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오늘도 그러한 마음으로 말씀 앞으로 나아갑니다. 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20장 9절에서 19절, 제목은 누가 주인인가요? 입니다. 본문을 요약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예수님은 포도원 농부의 비유를 통해 유대 종교 지도자들의 불의를 폭로하시고 그들에게 심판이 있을 것을 경고하십니다. 이어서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될 것을 말씀하시자 그들은 뜨끔한 마음에 예수를 체포할 방법을 궁리합니다. 이제 말씀을 듣도록 합니다.
그가 또 이 비유로 백성에게 말씀하시기 시작하시니라.
한 사람이 포도원을 만들어 농부들에게 세로 주고 타국에 가서 오래 있다가 때가 이르매 포도원 소출 얼마를 바치게 하려고 한 종을 농부들에게 보내니, 농부들이 종을 몹시 때리고 거저 보내었거늘 다시 다른 종을 보내니 그도 몹시 때리고 능욕하고 거저 보내었거늘 다시 세 번째 종을 보내니 이 종도 상하게 하고 내쫓은지라. 포도원 주인이 이르되 어찌할까? 내 사랑하는 아들을 보내리니 그들이 혹 그는 존대하리라 하였더니 농부들이 그를 보고 서로 의논하여 이르되 이는 상속자니 죽이고 그 유산을 우리의 것으로 만들자 하고 포도원 밖에 내쫓아 죽였느니라. 그런즉 포도원 주인이 이 사람들을 어떻게 하겠느냐? 와서 그 농부들을 진멸하고 포도원을 다른 사람들에게 주리라.
그렇게 되지 말아지이다.
그들을 보시며 이르시되,
그러면 기록된 바 건축자들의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느니라 함이 어찌미냐. 무릇 이 돌 위에 떨어지는 자는 깨어지겠고 이 돌이 사람 위에 떨어지면 그를 가루로 만들어 흩으리라.
서기관들과 대제사장들이 예수의 이 비유는 자기들을 가리켜 말씀하심인 줄 알고 즉시 잡고자 하되 백성을 두려워하더라.
말씀 묵상하기. 예수님께서 비유로 들려주신 이야기에서 포도원 주인은 하나님을, 농부는 유대 종교 지도자들을, 종은 여러 예언자들을, 그리고 주인의 아들은 예수님을 상징합니다. 계속되는 농부들의 범죄에도 아들을 보내시면서까지 뉘우칠 기회를 주는 주인의 인내심은 이상하리만큼 관대합니다. 그러나 이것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그분은 이미 수많은 예언자와 하나님의 사람들을 보내 말씀하셨고 급기야 사랑하는 아들까지 보내실 만큼 우리를 포기하지 않고 기다려주셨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돌이키지 않는 사람들에게는 무섭고 처절한 심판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저 하찮게 여기고 버린 돌과 같은 예수님을 결국 심판주로 만날 돌이킬 수 없는 그날이 오기 전에 주인을 바로 알고 삶을 돌이키는 것이 지혜입니다. 말씀 적용하기. 농부들의 가장 큰 잘못은 엄연히 포도원의 주인이 있는데도 자신들이 주인 노릇을 했다는 점입니다. 지금도 모든 것의 주인이신 하나님을 무시하고 자기가 주인인 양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내 삶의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나는 내가 주인 되어 주도권을 잡으려는 어리석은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께 순종하며 모든 것을 맡기는 포도원의 선한 농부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오늘의 묵상 질문입니다. 첫 번째, 누구든지 마지막 날에 공의로운 심판주를 만난다는 사실을 믿는다면 지금 나의 마음과 일상은 어떻게 바뀌어야 할까요? 두 번째, 나라는 포도원의 주인은 누구인가요? 혹시 하나님이 아닌 내가 주인이 되어 주도권을 빼앗기지 않으려고 애쓰고 있진 않나요? 이제 묵상 질문에 대해 생각하면서 더 깊이 말씀을 새기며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역사의 주인 되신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나라를 인도해 주시고 함께해 주시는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믿는 자들 모두가 주인 되신 하나님을 인정하고 맡겨진 직임을 잘 감당하는 착하고 충성스러운 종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함께 하신 주님 감사하며 이 밤도 새 힘과 능력 은혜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속죄하신 구세주를 내가 찬송하리라. 내게 자유 주시려고 주가 고난 당했네. 크신 사랑 찬양하리. 나의 죄 사하려고 십자가에 돌아가신 나의 주 찬양하리. 내가 구원받은 증거 기뻐 전파하리라. 내 죄 모두 담당하신 주의 사랑 크셔라. 크신 사랑 찬양하리. 나의 죄 사하려고 십자가에 돌아가신 나의 주 찬양하리. 고마우신 구세주를 내가 찬송하리라. 죽음에서 생명으로 나를 인도하셨네. 크신 사랑 찬양하리. 나의 죄 사하려고 십자가에 돌아가신 나의 주 찬양하리. 크신 사랑 찬양하리. 나의 죄 사하려고 십자가에 돌아가신 나의 주 찬양하리.